안녕. 오늘은 하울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거는 다이소에서 사온 매트예요. 귀엽죠? <laughs> 사실 이거 저번에 사왔는데 하울을 못해서 <laughs> 지금 이렇게 깔고 하고 있어요. 하여튼 오늘 사온 거 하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마트에서 구매를 해온 건데 짠! 귀엽죠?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가지고 두 개나 샀어요. 이거 토끼인데 토끼 꽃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도시락 안에 꽂을 수 있는 그런 픽이에요. 근데 너무 귀엽죠? 저는 반찬 픽하려고 산 건 아니고 그냥 보려고 샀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서 두 개나 샀다는 거. 귀엽죠? 이거 가격은 천육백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샀고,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요즘에 토끼에 또 꽂혀가지고 토끼랑 오리에 꽂혀서 뭐를 샀냐면 짠! 이거는 핸드 타올입니다. 짠! 이 조그만 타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굳이 사려고 <laughs> 했던 건 아니었는데 이 토끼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어요. 근데 사는 김에 이렇게 귀여운 것들도 있길래 하트 모양도 사고, 그리고 이거 약간 트리 느낌 나서 구매했어요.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고양이. 근데 이거 고양이는 좀 무섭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눈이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제 픽은 토끼. 그래서 오늘 귀여운 토끼를 두 마리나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laughs> 귀엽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또 요즘에 오리에 빠졌거든요. 이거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고라파덕이거든요? 얘 이거 이렇게 뒤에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누르면은 춤추고 노래도 하는데, 근데 조금 소리가 크기 때문에 여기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혹시 궁금하시면 영상으로 나중에 올릴게요. 막 이렇게 줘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띠리리리 하면서 이렇게 춘답니다. <laughs> 고라, 고라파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추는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선물 받았어요. 저희 아빠한테. 그리고 이거는 지금 또 다이소에서 할로윈 시즌으로 또 바뀌어가지고 할로윈 제품들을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왔는데 저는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은 이거. 짠! 이게 뭘까요? 라이트인데 이렇게 쐬는 라이트거든요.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 가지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앞에다 이렇게 대고 이렇게 끼고 이렇게 하면 바닥에 나오는 <laughs> 재밌는 제품입니다. 귀엽죠? 와라라라라라라. 일반 빛이 좀 세죠? 그리고 호박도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느낌 있는 호박. 이거 해놓고 자면은 좋을 것 같은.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 짠! 유령이에요. 귀여워. 유령송이 생각나는. 귀엽죠? 우, 이호. <laughs> 이거 가격은 어, 얼마였지? 삼천 원, 이천 원인가 삼천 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 건전지를 세 개를 넣어야 되거든요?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를. 저는 집에 건전지가 있어서 괜찮았지만 별도로 구매하셔야 된다는 거. 귀엽죠? 저는 오늘 이거 <laughs> 이거 해놓고 잘 거예요, 방에. 약간 무드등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왜냐면 빛이 아까 보셨다시피 좀 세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거 구매했습니다. 짜잔! 호박봉. 호박 응원봉이랄까? 이거 이렇게 키면은 이거 좀, 이거 켜도 되나? 조금 어지러운데? 보이시죠? 잠깐만 켤게요. 좀 너무 화려해가지고 눈이 아프실까봐. 여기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봉이거든요. 그래서 응원도 할 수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죠? 이거 가격은 이것도 삼천 원인가 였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구매를 하려고 그랬는데 다른 거는 조금 거미 막 이런 것만 있어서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거미랑 음 그리고 막 호박 가면. <laughs> 호박 가면인데 이렇게 귀여운 거 아니고 좀 무서운 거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건 구매를 안 했고 이렇게 귀여운 공 두 개만 구매를 했습니다. 캡처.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전부 마음에 드는데 이 오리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너무 귀여워. 사실 노래 들려드리고 싶은데 궁금하시면 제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이건 조용하게 찍는 영상이니까. 아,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까먹을 뻔했다. 너무 부피가 커서 까먹을 뻔했는데 짠! 마지막은 주주주준 이거 위글위글에서 나온 담요입니다. 담요 맞아? <laughs> 이름이 담요 맞나? 약간 재질이 이렇게 비닐로 되어 있거든요. 음, 패딩 담요네요. 정확한 이름은? 안에가 되게 귀엽거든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잠시만요. 열어볼까? 열 수 있나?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안쪽을. 좀 커가지고 살짝 보여드릴게요. 안 나온다. 이걸 다 펼쳐서 <laughs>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꽃 있고 그리고 이 글씨가 이렇게 무지개로 적혀있는데 보여드리고 싶은데 부피가 너무 커서 <laughs> 지대지대 짱짱 귀여운 그런 모양입니다. 이번에 마트에 위글위글 제품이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저거 가격은 삼만 원이었어요. 구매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진짜 엄청 귀엽거든요. 그래서 혹시 마트 가실 일 있으면은 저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딱 보자마자 엄청 귀엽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이렇게 다 구매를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위글위글 담요랑 이 아빠한테 선물 받은 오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다음에 노래 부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녕.